한국인들에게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은 특별했었습니다. 한 해가 끝나고 새로운 해가 시작되는 특별한 날이기도 하지만 한국인들은 이날이 지나면 누구나 한 살씩 나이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올해부터 이는 달라지기는 합니다. 한 해 한 해 차례를 나타내기 위해 숫자를 붙이는 것을 연호라고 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연호는 서기인데 이는 그 한자에서 알 수 있듯이 서양 달력의 기준입니다. 사실 한국이 서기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육십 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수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이 해를 기준으로 대한민국 원년을 사용했는데 광복 후 천구백사십팔 년 연호에 관한 법률을 제정해 단군기원을 공용연호로 채택할 때까지 대한민국 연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육십일 년이 되어서야 세계와 발맞춘다며 현재의 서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물론 한국인의 자긍심을 살린다며 단기를 병용하자는 주장이 있기도 하지만 법제처는 단기를 함께 쓸 경우 불기도 문제될 수 있으므로 혼란이 커질 것이라며 공용 연호로 사용할 수 없음을 밝혔습니다. 아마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신문 상단에 단기와 서기가 함께 표기된 모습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 역시 그런 표기를 본 세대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 거의 모든 국가가 사용하는 이 서기라는 것은 예수의 탄생을 기준으로 합니다. 서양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종교적 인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며 서기를 뜻하는 안노 도미니는 라틴어로 주님의 해로부터라는 의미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니고 종교와 아무 상관이 없다 해도 우리는 예수의 탄생을 기준으로 하는 서기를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가 탄생한 이천 년 전으로 시간을 돌려보면 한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을까요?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건국된 고조선으로부터 시작해 마한, 진한, 변한으로 대표되는 삼한시대로 삼한시대에서 고구려, 백제, 신라가 등장해 삼국시대가 시작되었죠. 겨우 정보만, 그마저도 흐릿한 것만 남아있을 만큼 아주 오래된 그 시대의 흔적을 찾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는 너무나 많은 침략에 의한 상처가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 발전한 도시 서울, 그것도 서울에서 가장 번화한 지역으로 꼽히는 송파에서 이천 년 전 한반도 고대 유적이 발견됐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서울 종로에 위치한 서울역사박물관에서는 풍납토성 유적 발견 십 주년을 기념하며 성대한 학술대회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보통 학술대회는 교수나 연구소 등에서 그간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토론회 장이기 때문에 참가자가 극히 한정적이기 마련이고 기껏 일반인이라고 해봐야 석박사 과정생이나 행사 진행요원 등이 참석하는 것이 전부죠. 그런데 이날은 좋게 수백 명이 넘는 일반인 참가자가 참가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돌연 취소됐는데요.
수백 명에 달하는 일반인 참가자들의 유일한 목적은 한 사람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기 위함이었고 그 한 사람 때문에 다른 참가자들의 안전에도 위협이 될 수 있어 취소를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사건의 시작은 그로부터 십 년 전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일일 서울 송파구 풍납 일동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풍납 일동에서는 현대건설이 아파트를 짓기 위해 오 미터가 넘는 철판 담장을 두르고 그 안에서 터를 파고 철제 빔을 박아놓는 작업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일월 일일 새해라서 공사장의 인부는 그리 많지 않은 틈을 타 인부들의 눈을 피해 담장 안으로 숨어든 이가 있었는데요. 선문대학교 역사학과 이형구 교수입니다. 당시 선문대학교 역사학과 학술조사팀은 풍납토성의 성벽을 측량하고 성곽의 보존 실태를 파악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담장 안으로 숨어들어 공사 현장을 둘러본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포크레인이 파낸 오 미터 아래에는 검은색 토층이 깔려있고 그곳에 목탄과 토기 파편들이 수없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는 모골이 송연해짐을 느끼며 포크레인을 향해 당장 멈추라고 소리를 질렀죠. 이튿날 현장을 찾은 그는 다시 한번 토기 파편들을 확인하고는 연휴가 끝난 일월 사일 국립문화재연구소에 전화를 걸어 당장 공사를 막아야 한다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사실 건설회사 입장에서는 아무 문화재도 발견되지 않거나 토기 같은 작은 문화재가 발견되어도 빨리 땅 파고 빨리 기초공사하고 묻어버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문화재가 발견되는 순간 공사를 무기한 중단해야 하고 공기가 늦어지는 것은 전부 건설회사의 손실로 직결되니까요. 그래서 건설 현장은 보통 철판 담장을 두르고 외부인의 출입을 철저하게 막습니다만 이형구 교수는 새해 연휴, 경비가 느슨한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즉시 공사가 중단된 후 이 지역에 대한 대대적인 문화재 발굴 조사가 시작되는데요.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한성백제의 왕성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풍납토성입니다. 삼국시대의 한 축을 담당했던 백제는 수도를 세 번 옮겼습니다. 그래서 수도 위치에 따라 한성시대, 웅진시대, 사비시대로 부릅니다. 현재 공주를 수도로 삼았던 시기를 웅진시대, 현재 부여를 수도로 삼았던 시기를 사비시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성시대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이에 대한 해답이 거의 이천 년 동안 미궁에 빠져 있었습니다. 삼국사기 백제 본기에 따르면 기원전 십팔 년 고구려 시조인 고주몽의 셋째 아들 온조는 이복형인 유리가 고주몽의 후계자가 되자 형 비류와 함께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는 하남 위례성이라는 곳을 수도로 삼은 후 찬란한 백제의 역사가 시작되는데요. 이십일 대 개로왕이 고구려 장수왕에게 빼앗기기 전까지 하남 위례성은 백제의 수도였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사백구십삼 년간 수도로 삼았던 하남 위례성의 정확한 위치를 아는 이가 없었습니다. 북쪽으로는 한수가 흐르고 동쪽으로는 높은 산이 둘러있고 남쪽으로는 비옥한 들판을 바라보고 서쪽으로는 큰 바다로 가로막혀 있다고 쓰고는 있지만 삼국사기를 쓴 김부식조차도 그 정확한 위치를 몰라 미상이라 썼죠. 그래서 후대 역사학자들은 한성백제의 수도 하남 위례성의 위치를 찾기 위해 많은 관심을 기울였는데 조선 후기 정약용은 여러 기록을 면밀히 검토해 그 위치가 현재 하남시 춘궁리 일대로 비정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관점은 수많은 후배 역사학자들의 지지를 받았는데 오랫동안 국내 사학계의 원로로 군림했던 고 이병도 박사도 포함됩니다. 그런데 정약용의 비정이 잘못됐을지도 모른다는 증거가 일제강점기 천구백이십오 년에 등장하는데요. 천구백이십오 년 칠월 서울에는 어마어마한 집중호우가 쏟아졌습니다. 당시 상황을 묘사한 기사들은 하나같이 전쟁터라 하더라도 타고 남은 기둥이나 허리 꺾인 나무 그림자도 찾아볼 수 있을 것이지만 망원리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썼습니다. 삽시간에 처마 끝까지 불어난 물은 가재도구를 챙길 시간도 없이 모든 걸 쓸어버렸고 한강 상류에서 집이 줄지어 떠내려오고 가축들이 떠내려왔습니다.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죠. 그런데 삽시간에 불어난 물이 완전히 빠지자 새로운 유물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청동제 자루솥, 금귀걸이, 과대금구, 유리옥, 수막새 등 백제 초기 유물들이 대량 모습을 나타냈고 이때부터 학자들은 혹 풍납토성이 하남 위례성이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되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이를 가장 완강하게 주장했던 인물은 일본인 아유카이 후사노신이라는 학자로 천구백삼십사 년 풍납토성이 삼국사기에 나오는 하남 위례성이라고 주장했었으나 이병도 박사가 이의를 제기하면서 더 이상 반론이 제기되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국내 사학계 원로로 군림한 힘이었죠. 하지만 이병도 박사의 이의 제기는 천구백구십칠 년 이영구 박사의 발견으로 완벽히 무너졌습니다. 왜냐하면 현대건설의 풍납동 공사를 중단시키고 대대적인 발굴조사를 실시한 결과 풍납동 토성이 백제의 왕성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이 내려졌으니까요. 이후 십 년간 이어진 발굴조사를 통해 풍납토성에 대한 상당한 정보와 지식을 축적하게 됐습니다. 풍납토성은 현재 전해지는 우리나라의 토성 중 가장 규모가 큽니다. 전체 길이 삼천사백칠십 미터에 성벽 높이가 건물 오 층 높이인 십일 미터를 넘는데 북서쪽으로 한강을 끼고 남북으로 사다리꼴 모양으로 축조됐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성채는 왕성임을 의미하는데 한 계산에 의하면 이 정도 규모의 성을 쌓으려면 팔 톤 트럭 이십만 대, 즉 백오십만 톤 이상의 흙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기원전 십팔 년에 연인원 백만 명 이상의 노동력을 동원하려면 강력한 중앙집권적인 권력이 아니면 불가능했을 초대형 공사였습니다. 성 내부에서는 초대형 건물터와 기와, 건물 주춧돌 등 관청이나 궁궐에서 사용됐을 것으로 추측되는 유물이 발굴되었습니다. 수막새 등 건물을 꾸미던 장식품은 이곳에 지은 건물이 특별한 건물이었음을 증명합니다. 여기에 왕성답게 자갈이 깔린 꽤 넓은 도로도 발견됐죠. 수차례 걸친 발굴조사에서 드러난 유물은 대단했습니다. 백제 관직의 이름인 대부라고 쓰인 토기, 제사용 그릇, 시루, 큰 항아리, 유리공예품 등 수만 점의 유물이 발견됐을 뿐 아니라 중국의 청자대접, 중국 동전인 오수전도 출토됐죠. 바다 건너 중국과 활발한 교류가 있었음을 증명해주는 유물입니다. 한강변에 축조됐기 때문에 한강을 통해 바다로 나가 중국을 비롯한 주변국과 교류에 유리했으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루기는 하겠지만 신라시대 삼 대 보물 중 하나로 꼽히는 황룡사 구층 목탑은 신라 기술자가 아니라 백제 기술자가 만들었습니다.
신라에 마땅한 기술자가 없었기 때문에 백제에서 탑건축의 아버지라 불리는 아비지를 초대해 지었을 만큼 백제의 기술력은 대단했습니다. 풍납토성 역시 특히나 비와 습기에 취약한 흙으로 쌓았는데 백제에는 오백 년 동안 멀쩡히 유지시킬 수 있는 기술력이 있었습니다. 흙으로 된 성을 쌓기 위해 백제가 사용한 것은 판축공법이라는 기술인데 이는 현대시대 콘크리트 못지않게 단단합니다. 마치 시루떡을 만들듯이 흙을 층층이 다져가며 쌓아 올리는 방식인데 서로 다른 종류의 흙을 다지고 다져 한층 한층 쌓아 올렸습니다. 이 공법으로 전체 길이 삼천사백칠십 미터에 달하는 성벽을 쌓았죠. 여기에 부엽공법까지 적용했는데 부엽공법이란 네모난 나무 틀을 만든 후 진흙을 부어 다집니다. 그리고는 나뭇잎이나 나뭇가지를 넣고 다시 진흙 쌓기를 반복하죠. 나뭇가지나 나뭇잎을 넣으면 뼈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흙이 쓸려나가는 것을 막아주는데 이러한 건축기법은 일본에서도 발견됩니다. 일본 규슈의 미즈키, 오사카의 사야마이케 등에서도 발견되는데 이때 적용한 토목기술이 일본까지 전파됐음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국립강화문화재연구소는 서쪽 성벽 바닥 평면에 대한 추가 조사를 실시했는데 조사 결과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백제인들은 토성을 쌓기 전 일단 나무 기둥을 촘촘히 박으면서 흙을 채워 넣을 수많은 축조 공간을 설정해 공사할 성벽 구간을 분할하고 각각의 축조 공간 안에 막대한 흙을 차례차례 부어넣고 다져 흙덩이 몸체인 수십여 개의 토루를 잇대어 형성하는 방식으로 성벽을 쌓아 나갔음이 밝혀졌습니다. 바닥이나 둘레에 돌을 한두 겹 정도만 깔아놓은 부석시설을 토층별로 고르게 배치하면서 성벽을 증축하고 구조를 보강한 흔적 또한 확인되면서 당시 백제의 건축공법이 얼마나 선진화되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잊고 있었던 백제의 찬란한 유산이지만 아픔도 있습니다. 과거 고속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과거 유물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던 문제가 아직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토성에 존재하는 송파구 풍납동 주민들은 문화재청의 문화재 규제로 인한 주거환경 악화를 호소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풍납동 주민 삼천백칠십칠 명은 재산권 행사에 걸림돌이 되는 각종 규제를 없애고 주민과 문화재가 공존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달라는 내용의 공동청원서를 문화재청에 제출했습니다. 문화재청과 주민 간 갈등의 시작은 풍납토성의 본격적인 발굴이 시작되며 토성 내 개발행위가 일절 중단되었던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계속된 것인데 주민들의 생존권과 문화재 보호라는 두 문제가 얽혀 쉽게 풀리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부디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해안이 등장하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